필 부동산 TV.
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공장 창고 물건은 식품 제조 공장입니다. 해당 공장 매물은 대저2동에 위치해 있으며 식품 가공업에 최적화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대지면적 272평, 건축면적 152평이며 매매금액 24억입니다. 이 공장은 단순한 제조업 시설을 넘어 미래성장 산업인 식품 가공업을 위한 전략적 거점으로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최고의 식품 물류 허브 입지에 빠른 유통 구조를 자랑하며 도심 접근성이 뛰어나 원재료 공급 및 제품 출하 시 콜드체인 유지에 매우 유리합니다. 견고한 철골 구조와 높은 층고는 환기 설비, HACCP 기준을 충족하는 에어컨 및 공조 시스템 설치에 유리합니다. 하중 또한 식품 생산에 필수적인 대형 냉장, 냉동 창고, 멸균 장비, 가공기계 등의 무거운 설비 설치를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습니다. 급수, 배수 인프라는 산업용수 공급이 비교적 원활하며 대형 배수 시설이 갖춰져 있어 폐수 및 오폐수 처리 설비 설치를 용이하게 합니다. 투자비 매매금액 24억 원은 단순한 토지, 건물 가격을 넘어 식품 가공업의 빠른 시장 진입을 위한 인프라 투자 비용으로 보셔야 합니다. 즉시 생산 준비에 착수할 수 있으며 뛰어난 물류 입지는 유통비용을 절감하고 제품의 시장 경쟁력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. 현재 이 제조공장은 물류 구조, 법적 환경면에서 식품 가공업을 시작하거나 확장하려는 기업에게 가장 확실한 전략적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 부산 강서구 대저2동 식품제조공장 매매합니다. 대지면적 272평, 건축면적 152평이며 매매금액 24억입니다. 김해공항과 인접하며 남해, 중앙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망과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물류 및 산업의 핵심 요충지입니다. 대저2동 제조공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